쇼핑에 나선 여자. 마음에 드는 블라우스를 사니 블라우스에 어울리는 치마가 눈에 들어옵니다. 치마를 사니 이번엔 구두가. 구두를 사니까 가방까지. 이 영수증 불어나는 건 순식간이죠. 자, 이러다 이 살림 다 거덜나는 거 아닐까요?
아, 쇼핑의 유혹 정말 거부하기 힘들죠.
네, 그렇지만 말이죠. 이 살림이 거덜날 정도의 과소비, 이거는 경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자, 여기서 이 거덜나다는요, 이 재산이나 살림이 여지없이 없어진다는 뜻인데요. 자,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런 뜻을 갖게 됐을까요?
네, 해답의 실마리는 바로 거덜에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가마나 말을 관리하던 사복시라는 관청이 있었는데요. 본래 거덜은 사복시에서 일하던 하인을 가리키는 말이죠.
아하, 그러니까 이 거덜이 그 신분을 나타내는 말이었군요. 어떤 일을 하던 사람들인가요?
네, 주로 말을 돌봤는데 궁중에 행차가 있을 땐 맨 앞에서 길을 틔우는 역할도 했다고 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쉬, 물러거라! 상감마마 행차시다!
거덜 좀 하셨겠어요. 그 당시 태어나셨으면.
아, 거덜이었나?
네.
네.
신부는 비록 하인이지만 행차 때만은 높으신 분들을 모신다는 우월감에 몸을 과장되게 흔들며 걸었다고 하는데요. 이 흔들거리며 걷는 모습에서 재산이나 살림이 흔들려 결단나다라는 의미가 생겨나면서 거덜나다라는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네, 오늘 배운 재미있는 낱말, 거덜나다입니다.
조선시대 궁중에서 말을 돌보던 하인 신분인 거덜의 행동에서 유래한 말로 재산이나 살림이 허물어지거나 없어짐 또는 하려던 일이 여지없이 결단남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 자신의 신분을 망각한 행동이 결국 거덜나는 결과를 가져온 거로군요.
네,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분수에 맞는 태도, 생활 방식을 지켜야겠죠?